극대리 다 했게 넣어놨어.
발판이요.
전기줄.
전기줄인데 이거 피하고 가시죠.
예.
아!
뭐야, 살았는데?
bind 걸었어요.
해독 까인 건가 이거? 아니, 아, 이거 맞는 범위구나. 아.
보려고 캡틴하는데 그 시절보다는 성장했다.
그 쉘터 안에 있으면 저 보라구체도 면역이에요.
리을이엠.
아, 미친. 아, 이거 죽네, 씨.
저 bind 있어요. 제가
아, 이거 이길 수 있나, 지금? 이겼다.
bind 넣을게요.
네.
넣었어요?
오케이.
219.
나이스.
와, 딜 오진다. 이거구나.
그 펫주 끄셨죠?
네, 껐어요.
어!
아, 나 안 껐는데?
나 안 껐는데?
네, 껐어요, 저도.
저도 지금 껐어요.
아, 나 지금 끌게요.
잠깐만, 이거 끝나고. 아! 나, 이런 쌍. 일로 봐.
아, 펫줄 껐다.
장치환 널 검마 격수로 인정한다.
오케이, 껐어, 껐어, 껐어. 와, 이런.
그 슬슬 잡을 때 됐거든요. 드랍으로 바꿔 끼셔도 되고 죽어 있으면 보상 안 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살아 계셔야 돼요.
형은 메이플 할 때가 가장 좋아보여. 크크루크크크크 쿠쿠를 클쿨루 키르그르그크.
어, 뭐야.
어?
왜 안 올라가지, 이거?
어?
<laughs> 나이스.
아, 나 씨발 나가줬어!
뭐야, 영데카였어요?
아니, 나 데카가 순식간에 다 나갔네, 이거 끼다가. 아! 아니, 개반데?
오케이, 나이스!
나이스.
근데 보상이 뜬 거 같진 않네요.
아.
네.
장비가 안 보이는데.
이것만 안 뜬 것 같아.
뭐, 일단 보니까 이게 수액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, 앱솔도 안 떴나?
일단 제가 쓸까요, 그냥?
일단 종우 형님 일단 펫 끼시고 다 드세요 일단.
네, 일단, 네. 형님이 다 드시고.
아, 알겠습니다.
근데 장비 안 뜬 거 같거든요 저는.
네.
예, 장비 안 떴어요. 앱솔랩스 떴다. 파일갓. 앱솔랩스 파일갓.
아,
지원님, 안 치고
누구 거야, 이거? 누구 거야?
아,
방송만 보고
그거
이거
계다가
블래스터 건데.
블래스터인가?
전에
네, 되게 싸요, 그냥.
아, 씨발, 버려, 버려.
나 티고.
이거,
자, 여러분들 줄 서세요. 그 데카웃 하신 분 빼고, 나머지 줄 서세요.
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 저 딜 존나 많이 나오는데.
<laughs> 아니, 많이 잡으면 뭐하나.
<laughs> 아니, 이거, 에바예요.
생존을 해야지. 그 유가족들한테 제가 전해드릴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크크 클래식에서는.
예, 정말, 쥐언니.
고맙습니다.
여기 있구나.
야, 이거 얼마냐? 회수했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800만원짜리야? <laughs> 나 오늘 씨발 풀면 썼는데. 야, 달달하다, 해수.
아니, 다 줬나 지금? 한 명 안 준 거 같은데?
저 안 주셨어요.
됨?
Bind, 아.
아, 난 씨발년이네, 저거 진짜.
<laughs> 아니, 패턴 봐봐, 저거.
Bind 걸릴게요, bind.
그러니까, 아니, 마기단을 줄라나봐.
Bind 걸었어요. 왼쪽 끝, 왼쪽 끝.
네, 나이스.
왼쪽 끝 bind 걸었어요.
오케이.
이번 bind
이번에, 네, 이번 bind에 끝내겠네요.
네.
끝냈어요.
주변님이 극딜할 거고.
나이스. 아, 잠깐만, 나 모르고 먹었다.
딜했어, 내가.
아, 나 펜 안 껐다.
그러면 종우 형님이
아!
아, 그럼, 네, 그럼,
다 드세요.
아, 마법력 비매너.
종우 형님이 아예 다.
분배하시면 돼요.
하하. 드세요, 다 드세요, 일단.
야, 구석에 방금 수액격 구판이 누구야?
님 왼쪽에서부터 먹은 줄 알고 제가 먹었어요, 두 개.
아, 어차피 개수는 8개라고 하니까요.
이거 앱솔레스, 이거 또 나왔네, 이거. 이거. 앱솔레스 잘 나오네?
듀얼 보호건 저거 쓰레기 아니야? 활은 다 쓰레기인데?
아니에요. 그 블래스터보단 나아요.
아니, 그래도 네. 아니, 블래스터보단 100배 낫죠.
아, 그래요?
네.
잠시만요. 제가 이거 수액큐 먹고 몇 개 나왔냐면은,
아, 마기단 안 떴네.
예.
네네. <clears throat>
아니, 뭔가 그 수보다는,
칼날이 피하세요. 칼날이 피하세요.
바람이요, 바람.
아!
아, 렉 때문에 또 갔다.
아, 렉.
오늘은 롤 안 하나요?
Bind 되시는 분?
오. 아, 포션.
폭탄이 폭탄 뭉치세요, 뭉치세요.
폭탄, 폭탄!
아니, 나 왜 죽는데, 자꾸. 아, 나 큐브 누르듯이 지금 데카 까이고 있어.
강공.
레이저예요, 레이저.
오케이.
아,
몸박, 몸박.
몸박이.
렉.
카드는 저거 맞으시면 그냥 바로 죽어요.
아!
<laughs>
아니, 이거 딜을 할 수가 없어. 계속 움직여가지고, 얘가.
폭탄이요, 폭탄.
폭탄이요.
가운데.
폭탄.
그랬어요.
소환수요, 소환수. 이거 폭탄 맞고 소환수.
선수.
이거 소환수, 소환수, 소환수.
아니, 나 왜 죽어, 이거?
위로 오세요, 위로.
빡세, 빡세.
소환수요, 소환수.
소환수, 소환수.
네.
아, 그 강공이랑 같이 오거든요. 거기 몸박 조심하셔야 돼요. 점프하셔야 돼.
몸박이요.
어?
어?
오!
아, 이,
<laughs>
네, 그렇게 운안 좋게 발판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쪽에 잘 안 서고 저 오른쪽 위에
칼, 칼.
아!
서거든요.
폭탄이요, 폭탄, 폭탄.
폭탄!
아, 나 피 관리가 너무 안 된다.
뭐야, 벌써 한 명 데카웃 한 거예요, 지금?
좀 되셨어요. 하시지.
언제 갔어?
아, 아까 전에 가셨어요.
이거.
한 거의 루시드 한 P 7, 8인가
아, 종훈이 형, 저 아까 좀 오래 일찍
칼날, 칼날.
하신 것 같아요.
갔어요.
아, 언제 갔어요? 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좀 사고가 있어가지고.
추천충들 미하일이나
아.
소환수, 소환수, 소환수 위쪽으로 오세요.
배매해라.
네, 저 이거 그냥.
그러면,
네, 제가 bind 했어요.
아, 잠깐만. 아, 야, 야, 미안해. 나도 갔어.
내 앱솔 모자 팔렸어요.
저 데카 아웃이요.
아, 안녕하세요.
네,
아니, 이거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 뭐야, 몇 줄 까셨나요?
한 줄이요.
지금 한 줄 남았어요, 한 줄.
아, 아니, 깰만한데, 이러면?
아, 이게 지금 4명 다 나온 것 같은데? 보니까?
아, <laughs> 우리 둘만 남은 거예요?
예. 아, 근데 솔직히 좀 방금 그 뭐냐, 루시드 때 보니까 애들 움직임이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.
이은 이읒.
그니까, 나도 비숍 힐이 별로 안 들어오더라고, 제대로.
저 지금 극딜 할게요. 그냥.
그럼 bind, 아, 분원 쓸게요, 지금.
아, 좋았다.
이거 소환수 끝나고요. 소환수 끝나고.
소환수 끝나고요.
왼쪽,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, 왼쪽.
아! 아! 아, 길막 당했어. 아.
소환수.
어디야?
아, 나 몰라.
아, 왼쪽, 왼쪽, 왼쪽.
나 오른쪽에 있어. 아, 나 갔다, 이러면.
빨리 와요! 아이고! 이럴 수가.
아, 에테범 사도 갔네.
이거 쫄 처리를 빨리 해야 돼. 쫄부터 잡아요. 그냥 쫄부터. 보스 딜하지 말고. 우리 시간 많으니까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꼈어. 아. 아니, 딱 나오네. 나 내 위치에.
이거 바로 분바 쓸게요.
강공, 강공, 강공.
네네네.
아, 강화.
이거 레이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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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.
이거 끝나고 분바할게요.
네.
이거 끝나고 bind요?
네.
아.
오케이.
아, 나 이거 못 해먹겠다. 루시드, 씨발.
분바 썼어요.
아.
극딜.
너무 어렵다, 여기.
바람.
아, 루시드한테 병 느꼈어, 지금. 좀 아쉽네요. 뭔가 지금 유니온이랑 링크의 중요성을 지금 보스하니까 깨닫네요, 여러분.
와, 100억 뜨네, 나. 딜 미쳤다. 아.
월에 커니 뷰신인데? 야, 이 희바년아.
어딨지?
야, 루시드 지금, 어? 세 판째야. 세 번째 여기 온다고.
나오면 링 가죠.
세 번째는 어떻게 잘해? 야, 수 한 달 만에 격파한 거면 존나 족고수야. 이거 그냥 슈퍼루키라니까?
지환아.
아, 이게 뭔가 bind 타임이랑 그걸 맞춰야 되는데, 인피하고.
내가 루시드, 내가 원래 여자한테 좀 약해.
이거 소환수?
미인에 약해, 내가.
나 못 맞추네.
그런 것도 아무래도 좀 있어.
이거 다음 입장 전에 조율해보죠.
루시드 딱 잡고 250 찍을 쯤에 월 가자고, 월. 하드 월 잡아서 마도서도 좀 달달하게 먹고.
네, 비주류 직업들로 구성하실 건가요?
아, 윌.
크크.
<laughs> 오, 좆될 뻔.
양쪽 골렘, 양쪽 골렘.
골렘 좀 지웁시다, 지금.
소환수, 소환수, 소환수. 어디야?
소환수예요, 소환수.
왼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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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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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달려, 달려, 내가 다 치워놨어, 내가 다.
와, 텔포한 새끼 방금 누구, 아, 와, 루시드 저기다 텔포를 쓰네. 저 악도간년 저거.
그러니까, 미친년.
이거 바람 조심하시고요.
쌍년.
소환수, 소환수.
선수. 오른쪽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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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, 버섯, 씨발! 아!
게이랑 협력하는 더러운 새끼가 왜 쥐환님 팟.
아니, 버섯이 나왔어. 아.
아, 또 죽었어, 씨발.
아!
아, 개 같네, 진짜. 이거 찐 아니에요, 찐?
찐이야, 좆됐어, 우리.
바로 극딜 박을까요, 여기서?
아!
분바 30초 뒤에 하죠. 30초 뒤에.
이 새끼들 디코하면서 소리 지르는 거밖에 안 하는.
다들 극딜기 몇 초세요?
떨어져요, 떨어져요, 떨어져요.
저 극대기 온. 싹 다운.
지금 bind 하면 될 것 같아요.
순삭하는 로라는 두 명 빼고 형 인군대리야.
네.
지환이 지금 무시드 꿈마냥 본인이 고른 캡틴이라는 직업이 꿈이었으면 좋겠지요.
아팅!
그런 건 없어요.
선수.
나오든 아케인 나오든 분배는
야, 한 줄 남았다, 한 줄 남았다.
근데 왜
이거 이제 극딜기
이제 예, 준비.
진입하죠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꼭 이렇게 할 거 없을 땐
9초, 8초, 7초, 6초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!
오다가 기획상.
일단 저거 그 캡틴은 저거 그 유가족들한테 전달해주고 우리끼리 먹읍시다.
예, 그 5명이서.
아, 수액 9개나 나왔네.
5명이서 드세요, 5명.
뭐야? 야, 템 안 떴다. 그 지현님.
네.
예, 그 빨리 사다리나 켜주시죠, 사다리.
오케이.
예, 그 5명이서 그 9개 나누게 빨리 사다리 켜주세요. 아, 그래도 역시 캡틴 다운 리더십입니다. 이렇게 이제 사다리로 저희 파티원 분배까지 해주시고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맞죠. 오, 5개로 안 되던데? 어차피 이렇게 5번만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원래 하드루시드가 이거 수액큐 9개 주는구나.
할 수 있어?
낭낭하게 주네.
그냥 해. 어차피 걸릴 사람 걸려.
뭐야, 나 설마 나 이거 먹는 거야? 먹는 거야? 나 먹는 거야?
잠시만요.
네, 이는 뭡니까 저거? 이 뭐예요 저거?
아, 잠시만요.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다시 하겠다. 아, 이거 투자 줄여지는구나.
아, 우리 공대원님들 고생하셨습니다. 공대라는 게 맞나? 아, 우리 파티원님들 고생하셨습니다.
이거 설마 마법력이 가져가나요?
아, 이거 메인 딜러가 먹어주면 좀 기분 좋을 것 같은데.
서영은 준이님이 당첨되셨네요.
아, 축하합니다.
네.
그 지현님.
예.
아, 그래도 고생하셨는데, 제가 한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니에요, 괜찮아요. 그거 얼마나 한다고. 다음에 깨고 몽베리나 하죠. 몽베리나 먹죠.
아, 알겠습니다.
Carry, carry, carry! 10 carry!